자, 여러분들이 카운트 세주세요. 여러분들이 카운트 세주세요. 장난하냐님 어서오세요. 님들 카운트 세주세요. 카운트, 카운트. 10? 아, 뭐야, 10으로 간다고요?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7, 6, 6, 5, 5, 5, 4, 4, 3, 그러니까 2, 시청자분들의 힘을 받고 1, 고고! 갑시다! 아. 아, 그래. 뭐, 어차피, 무제한인데, 뭐, 공짜로 무제한, 아니, 공짜 아니지. 100원 주고 했는데, 100원이 아까워. 아, 젠장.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상자를 뽑아봤는데, 크로스 스나이퍼 무제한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적대전에서 테스트 해볼게요. 아, 나. 아, 강병 가야지. 솔직히 크로스 스나이퍼는 진짜 필요 없거든? 뭐야, 왜 안 됐어? 형, 나도 깐다. 그래. 너는 크로스 라이플이 나오면 좋겠다. 오, 렉이 안 걸려. 근데 해적들 나오면 걸릴 것 같은데? 자, 패줌으로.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은데? 가요, 노줌은? 오케이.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좋아. 이거 패줌하기 좀 좋은데, 이거? 형, 스나 나옴? 어떤 스나이퍼? 오! 못 죽였어. 스페이스 스나이퍼? 야, 그거 좋은데? 나쁘지 않아. 크로스 스나이퍼보단 좋아. 아, 이거 크로스 스나이퍼 뭔데? 아.
갑자기 하요 누님이랑 그 스나이퍼전 한 게 생각나는데? 이분이 하요 누나. 졸라 못해. <laughs> 지금 제 방송에 누나 없어서 그렇습니다. 솔직히 제가 스나이퍼로 솔직히 바르긴 했잖아요. 그쵸? 전 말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형, 크로스 무시하지 마. 세이버에 총알 많고. 근데 난 스나이퍼를 안 써. 샷잡이어서. 모자님 아이. 안 맞다니? 아키젠트님 어서오세요. 야, 아키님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내 방송 많이 왔는데, 캐시티비 시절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야, MC평등님 나왔습니다. 명언. 뭐야. 오씨! 무빙 잘하는데? 아, 네, 모자님 하이요. 방금 극혐이었습니다. 끝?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골드매직 상자를 깼는데, 크로스 스나이퍼 나왔습니다. 의상 강화? 아니? 나 그런 거 안 나왔는데. 아, 나 그런 거 안 했어. 나온 게 아니지. 이벤트는 없네요. 그렇게, 인생 역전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던데. 여름방학 종료. 거품 아프니까. 근데 크로스 스나이퍼. 대부분의 미스터 리버를 무제한 아이템을 부여합니다. 아, 무제한 아이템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도 안 되구나, 거의. 그렇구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나이퍼를 얻었는데, 전 이 스나이퍼 안 쓸 겁니다. 자, 일단 좋긴 좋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뭐를 할까? 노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녹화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바이!